오래된 건물에 깃든 세월의 이야기를 만나보는 시간, 오래된 집. 오늘은 피란수도 천일의 역사를 오롯이 품은 집이죠. 임시수도 대통령 관저의 역사를 되돌아보려고 합니다. 1950년 6월 25일 새벽, 북한의 기습 남침으로 시작된 6.25 전쟁. 국민들은 살기 위해 남쪽으로 내려왔고 정부도 나라 살림을 챙기기 위해 부산에 터를 잡았습니다. 부산 서구 부민동 일대는 피란수도 당시 한국 정치와 행정의 중심지였는데요. 각국의 대사관과 학교 등이 이곳으로 모여들었습니다. 오늘도 부산의 오래된 집을 찾아 나선 손반장. 골목길을 오르며 동네 분위기를 물씬 느껴보는데요. 드디어 모습을 드러낸 1926년생 임시수도 대통령 관저.
오늘 우리가 함께할 오래된 집의 주제는 서구 부민동에 있는 임시수도 대통령 관저입니다. 자, 그럼 손반장과 함께 임시수도 대통령 관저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조선 총독부에 의해 관사의 역할로 지어진 이곳. 1920년대 건립된 관사 중에서는 유일하게 원형을 보존하고 있다는데요. 약 100년의 역사를 써내려온 근대 건축물. 과연 이곳에서는 어떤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1950년 6월 25일에 전쟁이 나고 1950년 8월 18일부터 우리 부산은 임시수도의 역할을 수행을 했습니다. 6.25 전쟁 1129일 중 1023일 동안이 우리 부산이 대한민국의 수도였던 시기가 있었죠. 그 시기 대한민국 국정을 운영하는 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했던 곳이 바로 이곳 임시수도 대통령 관저가 되겠습니다. 원래 이 건물은 1926년에 경남도지사 관사 건물로 지어졌던 건물이고, 이 건물 자체가 피난수도 시절에는 임시수도 대통령 관저 역할을 하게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풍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내는 이곳. 서양식 붉은 벽돌을 두르고 한식 기와를 얹은 2층 건물 양식을 띠고 있습니다. 건물 밖 정원도 빼놓을 수 없는 수행 공간 중 하나였는데요. 오늘은 김기수 교수님과 함께 건물의 건축학적 의미를 만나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이제 이 당시에 지어졌던 건축물들을 보면은 대부분 이 단층, 즉 1층짜리 건물이 많은데 이 건물은 2층으로 이렇게 지어졌잖아요. 내부로 이렇게 들어가 보시면은 일부는 서양식 어떤 이러한 이 스타일의 응접실이라든지 집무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고, 또 일부는 완전히 일본식 어떤 이러한 이 주거 공간이 있어요. 그래서 그 당시 관사라 그러면은 그 도지사가 생활하는 생활 공간과 그리고 외부의 인사들을 접견하는 이런 사무적인 공간, 이 두 가지가 어떻게 보면은 어울려서 이렇게 지어졌던 건축물이고요. 그 건축물 중에서도 그 당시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규모로 지어졌고, 지금도 현존하고 있는 이 관사 건축물 중에서는 이 건물이 가장 그 격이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부로 들어서는 손반장. 가장 먼저 발걸음이 향한 공간은 바로 입구 오른편의 응접실입니다. 관사로 지어진 만큼 공적 공간과 주거 공간이 잘 분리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세월의 흐름에 따라 관사의 주인이 달라지면서 개인 집무 공간인 응접실과 서재는 서양식을 띠게 됐다고 합니다.
뭐 크게 나눠 보면은 도지사가 계셨고, 그 다음에 이제 이승만 대통령이 계셨던 거죠. 그러니까 이 이제 두 개의 성격이 달랐지 않냐. 일제강점기 때 도지사들은 대부분 일본인들이었잖아요. 근데 우리 이승만 대통령은 한국인이었지만 주로 미국에서 생활하셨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 생활 방식이 전혀 달랐다. 그런 관점에서 보면은 이승만 대통령이 생활하실 때는 아마 미국식 스타일의 아마 이 응접실 공간으로 바꿔놨지 않았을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고요. 뭐 그 대표적인 게 아마 이 건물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어떤 특징들 중에 저희들이 항상 얘기하는 것 중에 배치가 공간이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벽난로를 설치한다든지 이런 어떤 그 과정들을 보면은 그 당시에 대통령 관저로 쓰기 위해서 아마 이게 내부적인 어떤 이런 공간들을 좀 수리하지 않았나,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국가 위기 속에서 결코 놓을 수 없었던 나랏일. 피란수도 1023일 동안 이곳에서 한국 전쟁기의 정책 결정과 대외적인 외교 업무가 이루어졌습니다.
네, 여기는 이승만 대통령이 사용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서재의 모습을 이렇게 꾸며놨는데요. 실제로는 서울에 생활하셨던 이화장의 모습, 이화장 내의 이 서재의 모습을 그대로 재현해 놓은 공간입니다. 응접실을 보고 고개를 돌리면서 제일 놀라는 곳이 이제 이곳인데요. 왜냐하면 이제 보시다시피 이승만 대통령의 이렇게 밀랍 인형이 이렇게 이제 있고, 그리고 이 밀랍 인형을 갑작스럽게 이렇게 대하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놀라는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제 주거 공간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곳은 이승만 부부 내외가 머물던 내실인데요. 본래 일본 전통 양식을 채용해 목조 구조로 이루어졌던 공간이 보일러 시설 도입 등 서양식 공간 구조로 변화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본다면은 이 건물 자체가 1926년에 지어진 건물이라고 한다면 말 그대로 이제 그 당시 일제강점기 여기 이제 관사 건물이었으니까 어떤 의미에서는 집의 기능도 분명히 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즉 홈의 기능을 생각을 한다면 여기 이제 내부에는 분명히 다다미가 이렇게 깔려 있었을 것이고 수정도 일본식 가옥처럼 일본인들의 집의 내부 구조를 볼 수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은 이제 보시다시피 이렇게 전부 다 많이 좀 개조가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승만 대통령 시절부터 그리고 이제 다양한 시대를 거쳐오면서 이 내부의 모습이 조금씩 변화했다고 느껴집니다.
이승만 대통령 가족 및 관저 직원들이 식사를 하던 이곳, 찬장과 식탁, 장식장 내 각종 식기류 등 그 시절의 소품들이 고스란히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관저 내 눈여겨봐야 할 공간 하나.
지금은 우리가 집 안에 화장실이 있다는 건 그건 당연하잖아요. 근데 이 당시는 우리나라 전통 건축에 화장실이 건물 안에 있다는 걸 생각을 할 수 없었던 거예요. 근대 건축에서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가 이게 이제 서양의 영향을 받았다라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 화장실이 건물 내부에 들어왔다 이러면 이건 아주 특이한 사건들인 거예요. 특히 이제 화장실 공간에 대한 부분들은 굉장히 위생적인 문제가 따라다녔다는 거죠. 위생적인 문제를 이게 철저히 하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이 화장실 공간을 우리가 볼 때 가장 깨끗한 공간으로 이렇게 보일 수 있도록 장치를 아마 마련하지 않았을까. 여기에 오셨던 중요한 어떤 이 손님들이 이 공간을 같이 이용했을 것이다. 생활 공간에서 썼던 화장실이 아니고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공용적인 어떤 성격을 띤 화장실이었다. 그런 차원에서 볼 때 이제 여기에 굉장히 위생적으로 이렇게 처리하기 위해서 물을 마음대로 쓸 수 있게끔 타일로 이렇게 마감을 하고 있다는 게 특징적이고요. 외부인들이 쓰기 때문에 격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그 격에 맞추어서 별도 제작한 이 아마 소변기와 대변기를 사용했다. 자세히 보시면은 그 대변기, 소변기에 아주 이렇게 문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넣어서 어떻게 보면은 그 당시에 여기밖에는 없는 이런 변기를 만들지 않았을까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6.25 전쟁 당시 수많은 피난민이 몰려와 삶의 터를 잡은 부산. 이 건물은 임시수도 대통령 관저라는 상징성 이외에도 시대의 흐름에 따라 변해갔던 부산의 모습을 품고 있는 공간입니다.
현재는 관전의 곳곳에서 당시 시대상을 엿볼 수 있었는데요.
네, 임시수도 대통령 관저 시절 그 시기에도 다양한 사건들이 있었죠. 이 공간 자체가 어떤 의미에서는 대한민국 국정 운영의 가장 중요한 핵심 시설이기도 했었고, 전쟁이라고 하는 그 엄청난 고통과 전쟁이라고 하는 그 두려움을 피해서 부산으로 왔던 수많은 피난민들은 어떤 의미에서는 부산에서 또 다른 삶의 전쟁을 치르던 그런 과정들이 있었죠. 사실 이 대통령 관저의 외부에는 다양한 피난 시절의 모습들이 또 사진으로 이렇게, 그리고 뒤쪽에 자료관 쪽에는 다양한 그런 자료들이 전시가 되어 있어서 우리가 임시수도 대통령 관저를 이렇게 와서 이곳을 방문하시게 되면 다양한 그 시절의 사건과 이야기들을 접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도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의 근현대사 굴곡과 함께 해온 이곳. 6.25 전쟁이 계속되는 와중에도 정부의 기능이 멈추지 않게 노력한 옛 대통령 관저. 이곳에서의 노력이 오늘의 대한민국을 만들어낸 건 아닐까요?
처음에 이 건물은 부산시 이 지방문화재로 이렇게 지정이 되었다가 이 변화된 과정에 대한 얘기들을 문화재청에다가 어떻게 보면은 다시 우리가 이렇게 설득을 해서 이런 어떤 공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러한 그 역사적인 사건들이 대한민국 역사에서도 중요한 것이 아니냐라는 이런 측면에서 얘기들이 인정을 받아서 지금은 이 건물 자체가 대한민국 사적으로 이렇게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피란수도 부산 1023일에 치열했던 나날을 함께 해온 이곳. 그 시절 힘들었던 시대상에 대해 생각해보게 되는 시간입니다.
70여 년 전에 6.25 전쟁 시절, 우리는 그 전쟁을 이미 잊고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는 그 겪어보지 못한 전쟁 자체가 하나의 관심 없는 대상이 되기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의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셨던 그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을 잊지 말아야 할 것 같습니다. 그분들의 삶이 녹아있고 그분들의 기억이 남아있는 오래된 집, 이 대통령 관저를 통해서 많은 이야기들이 다시금 세대를 통해서 전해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누군가에게는 가슴 아픈 기억, 누군가에게는 가슴에 새길 역사, 오래된 집, 임시수도 대통령 관저는 오늘도 그 시절의 흔적을 품고 살아갑니다.